와, 안개가 껴가지고 너무 신비하게 돼 있다. 와, 오야, 엄청난데? 야, 저 높이가요, 대략 저 한, 40m는 될 것 같은데? 높이가? 이야, 여기 구조물도 이쁘게 되어져 있고, 오, 오, 대단해. 이게, 1983년도예요. 83년 9월 1일 날 뉴욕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비행기가 있었어. 대한항공 비행기인데 앵커리지 들렸다가 이제 한국 들어오는 중이었거든요. 그랬는데 사할린 상공 앞에서 격추당해. <laughs> 민간 비행기가, <laughs> 민간 여객기가 격추당하는 거야. 소련, 구소련이죠. 지금 뭐 러시아인데, 구소련에서, 미국의 그 정찰기가 온 거를, 영공 침입하는 거를 해서 그 미사일을 쐈다. <laughs> 그런 말도 안 되는, 그때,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몰살 당한 거죠, 몰살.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돌아가셨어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, 이렇게, 대한항공 한 거 해서 이렇게 쭉 해서 위령탑을 세워놓고, 이름 다 해놓고, 그러니까 미소냉전 시기의 마지막이죠, 거의. 거의 마지막에, 참, 진짜. <laughs> 16개국 269명이 전원 희생됐어요, 전원. 정말 어이가 없는 일이죠. 저도 어렸을 때 이거 규탄대회에 막 참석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<laughs> 아유, 정말 진짜. 이게 또 그 당시 또 음모론은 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미국에서 뭐 정찰기를 띄웠는데 실제로 그거를 소련에서 뭐 착각을 해서 했다. 뭐 기계, 좀 계기 비행을 하지 않고 얼굴 그냥 보고 운행을 했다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추락당하고 그 구소련이 격추했다는 거를 본인들이 밝혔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의 뭐 시신도 하나도 못 찾은 거죠, 결국은. 그래서 그냥 거기 뭐 유품이나 뭐 떨어져 있는 거, 뭐 잔해 같은 거 그런 거 나와 발견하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나름 위패를 모신 거죠, 위패를.
이게 어디냐면은 요 맞은편 보시면요, 저 지금 이게 안개가 껴서 잘 안 보이는데 저 맞은편이 저기 경부고속도로예요. 경부고속도로. 경부고속도로고요. 경부고속도로 바로 앞에가 저기가 망향휴게소예요. 망향휴게소. 망향휴게소. 왜 망향휴게소냐 보면은 여기가 망향의 동산이야. <laughs> 아, 저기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. 저기 보시면은 망향의 동산이라고 써 있잖아요. 망향, 그러니까 고향을 바라보는 동산이라 이거죠. 이게 그 76년도에, 1976년도 그때 우리 그 일제 강점기 때 사할린 같은 데 갔는데, 사할린 이제 구소로 넘어가다 보니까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수가 없는 거야. 그런 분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았잖아요. 징용 갔다가 또는 이제 뭐 위안부 끌려갔다가 어쩔 수 없이 그냥 거기서 사시다가 거기서 이제 그냥 영면하신 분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국내 연고도 없고 이제 한국 들어오고 싶은데 묘지를 세울 수가 없는 거야. 묘지를 세울 수가 없으니까 어디에 뭐 갈 데가 없는 거야, 말 그대로. 갈 데가 없으니까 아, 이거 어떡하냐. 이분들 모셔가지고 여기다 어디 자리 좋은 자리에다 해서 하자 해가지고 여기 자리 잡은 게 여기에요. <laughs> 여기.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지금도 보이면은 저 묘지 비석 보이시죠? 쫙 어마어마한 비석들이 저 위에 이제 저 충혼탑이 있고요. 양쪽으로 좀 가까이 가서 볼게요. 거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양쪽 묘역에 이쪽으로 쫙 이렇게 또 이쪽으로 이만큼 해서 이게 88년 이전에 해외에 거주하시다가까지 뭐 돌아가신 분들 해서 모셔가지고 여기에 다 이제 묘소를 세운 거죠. <laughs> 아, 정말 대한민국 좋은 거죠. 좋은 거, 대단한 거죠. 예, 그래도 해외에서 들어오고 싶으신데 그렇다고 다 뭐 어디 뭐 공동묘지 묻힐 수도 없잖아. 공동묘지 또 다 사가지고 후손들 뭐 다 해서 서류 절차도 되게 복잡하고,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여기서 안장할 수 있게 국가에서 준비를 해가지고, 아, 그런 장소예요. 아, 대단한 장소입니다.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예요. <laughs> 그 덕분에 이제 저기 보이시잖아요. 저기 아까 말씀드린 거, 그 칼기 희생자. 저 뒤에 뭐 건물이 있는데 거기 있는 데가 이제 망향휴게소예요. 망향휴게소가 왜 망향휴게소인가 하셨잖아요. 그게 이 이유 때문이야. <laughs> 엄청나네 진짜. 그래도 조국 땅 밟고 싶으셔가지고 유언하시고 그러셨던 분들 또 이렇게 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자리하시니까 아, 뭐 좋네요.
의미 있는 장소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